안녕하십니까, 백호명입니다. 오늘은 생활명리학 고급 일곱 번째 시간, 어, 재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역시 자평진전의 재격에 관련돼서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간단 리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격 폐인의 기본 개념하고 그다음 식상과 인성이 함께 있을 때 어, 재격의 그 흐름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해봤었는데요. 재격 폐인이란 거는 제가 혼자 있으면 귀하지가 않아서 오로지 재물은 가치가 떨어진다. 그래서 인의 인성의 도움으로 어, 인수가 몸을 도우면 재가 귀하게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을 같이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성과 인성은 같이 붙어 있으면 재극인이 되, 되기 때문에 서로 극하지 않은 위치에서 어, 서로 상극관계가 아니어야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식상과 인성이 함께 있을 때 이 둘이 서로 마찬가지로 방해하지 않은 상태이거나 관성이 암장되어 있을 때 식상을 제거해서 관성을 보호하면 이 모두 귀격이 된다. 이렇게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자평진전 격국 재격 세 번째 시간 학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학습할 내용은요, 어, 재격의 상관을 용신을 쓰는 경우하고 재가 왕한데 비겁이 없고 상관에 투출했을 때, 그리고 재격에 칠살이 있는 경우 재격의 어떤 작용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격의 상관을 용신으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이제 재용식상이라 그럽니다. 아, 재가 심히 왕하지 않고 비겁이 강하고 상관이 하나 투출하여 비겁의 기운을 설하는 것이 그러하다. 여기 왕학사의 명조가 있는데요. 지금 미월의 신금일주입니다. 미토에서 을목이 갑목으로 투출이 됐어요. 그리고 신금이 비견이 하나 더 있어서 이 갑목의 재성을 겁탈하려고 하는데, 임수 여기 지금 상관이 금생수로 해서 겁재의 기운을 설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사주는 무관의 상관 임수 그리고 미토 편인격의 갑목 정재가 투출이 된 상황. 그래서 이 갑목이 중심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 비겁, 이 신금이 이제 이 재를 겁탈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임수로서 설을 해주는 그런 상황. 재성이 투관되어 있었으면 신금이 문제인데 임수로 소통, 그리고 미중의 정화, 이 미중의 정화로도 신금을 어느 정도 관성으로 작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성격도 되겠습니다. 재격의 인성을 가진 상관으로서, 이거 상관 폐인이라고 그러죠. 똑똑합니다. 재성의 논리로 푸는 어떤 그런, 거기다 관성을 가지고 있으면 국공립 이상의 프로페서, 교수, 학사, 이때 당시에도 학사라는 건 우리 뭐 성균관 대제학 같은 그런, 예, 교육 관련된 기관의 수장쯤으로 돼 보입니다. 학사는 선생님인데 비겁이 재성을 받는데 관으로 비겁을 다스리고 상관으로 식상을 생재하는 교수급이다. 학사라는 그 자체가 학의 선비 사자 썼다는 것 자체가 인성의 자격을 가지고 상관을 표출하는데, 재성으로 향하는 것은 돈 버는 방법을 가르치는 사람, 경제적인 지식을 교육하는 사람. 상관패인은 반드시 가르치는 행위를 한다. 이 사주에 천간 지지, 갑을목 들어왔을 때 양호하죠. 재성이 들어오면 월지에서 여기 오툴로 용신 개념이니까 사회성이 있고 나와 같이 상관 행위를 해야 하는 비겁들이 많으면 인원이 많고, 그리고 학사라면 스승으로 여러 조정 대신들까지도 가르치는 사람일 것이다. 자, 병화하고 정화도 불리한 게 없죠. 불리함은 없다. 월지에서 나와서 재생관도 되지만 합고도 된다. 그러니까 나는 상관경관으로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정화 마찬가지로 여기 입장에서는 저기 편관이죠. 비겁을 임수가 잘 내는데 합살되면 임수가 공을 더 세운다. 그러니까 경쟁자보다 내가 더 잘 가르치는 상관행위를 하는 어떤 그런 상태가 된 것이다. 그 다음에 무토와 기토는 임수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무토 같은 경우는 정인이죠. 양호합니다. 상관패인. 이 정인은 뭐냐면 내가 배우는 지식을 내가 받는 것도 되잖아요. 그죠? 정인으로 임수가 상관생재하다가 직장에서 연수원으로 실력 향상을 위해서 연수를 보내는 것, 어떤 직무 지식을 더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문서를 받는 것, 자격을 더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되겠고, 기토는 편인이라서 다소 신경을 쓰이나 불리하지는 않습니다. 경금인 경우에 겁재가 되는데 재성이 갑목을 극하나 임수로서 소통하는 성분이 있으니 문제는 없고, 이거는 곧 나의 능력으로 커버할 수 있는, 임수로서 커버할 수 있는. 신금 마찬가지죠. 비견 들어와서 크게 문제가 없죠. 이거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이거 현재는 상관의 역할이 크다. 재성이 크지가 않고 적당히 투출된 상태에서 비견이 있을 때 상관으로서 그것을 소통하는 부분, 설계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는 보면 가만히 보면 상관의 역할이 크다. 그 임계수, 식상이죠. 불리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로 이제 해자축, 그 인묘진, 사유축, 신유수 들어왔을 때 해수가 들어오면 해자축, 상관경관을 쓰는 시기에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잠이 원진으로 약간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한 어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해미합은 월간 신금이 나를 미치게 하는 어떤 상관경관적인 역할을 하는 것, 내가 잘 나가는데 이 경쟁자가 날 신경 쓰이게 하는 어떤 그런 부분도 될 수가 있는 거고, 축토가 왔을 때, 축토는 이제 자축합이죠. 자축합에 문서 받는 거 되는데, 축미충은 다소, 축미충하고 축진파는 좀 찝찝합니다. 인묘진, 지지에 인묘진이 들어왔을 때, 여기에서 임, 그 문제가 되는 건 인미기문이죠. 인미기문이란 거, 요 직장하고 동료하고 부모 형제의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뭐 어떤 기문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나에 가서는 인묘진 문서로서 임대를 한다거나 내가 책을 출판한다거나 판매하는 어떤 그런 행위도 될 수가 있다. 그리고 묘 같은 경우에 뭐예요? 묘미합. 묘미합 좋죠. 그 다음에 진토의 경우에는 신자진 식상국의 어떤 그런 상황과 그 다음에 유진합의 어떤 그런 상황을 보면 크게 나쁠 건 없다. 사오미 양호합니다. 사오미는 인묘진의 결실을 보는 어떤 그런 시기. 사오미가 관이니까, 예, 관으로서의 어떤 작용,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신유술이 가장 좀 불리한. 왜냐하면 이 목에 군겁 쟁제처럼 이거 갈라먹기 할 사람이 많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가을에만 식솔이 늘어나 나눠먹기 형국. 그래서 여기에서 금, 신유술이 가장 불리한 어떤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지는 계속해서 계절로서 크게 보는 거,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크게 보는 연습을 하면 사주 해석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격을 보고 사주의 형충해합을 궁성으로 크게 보기만 하면 해석하기 쉽다. 음. 다음, 재가 왕한데 비겁이 없고 상관이 투출하면 도리어 불리하다. 상관이라는 게 원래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재가 가벼운데 겁재가 투출하면 부득이 상관을 쓴다. 근데 그런데 재가 왕한데 상관이 투출했다면 왜 상관을 쓰겠냐? 재가 왕한데 상관이 있으면 이 상관 자체는 정관을 하니까, 상관 경관을 하니까 정관을 상하니 귀할 리가 없다, 이런 거죠. 다음, 재격에 칠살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재대 칠살이라 그래요. 합살해서 재를 존속시키거나 아니면 제살하여 재를 생조하면 귀해진다. 자, 여기 보면 진중에 무토하고 을목이 투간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겁재가 되겠고, 여기 요거는 편재가 되겠죠. 근데 뭐야, 이제 거기에 지금 현재 경금이 뭐예요? 칠살로 작용하고 있죠. 근데 칠살을 누가 합거를 해? 겁재가 합거를 해. 합절을 하고 나의 재성인 무토를 어, 존속을 시켜서, 이거는 이제 폐중유성을 뭐 안 좋은 상황에서 그나마 괜찮다라는 뜻이거든요. 재격의 천간의 편관 경금을 재생살 하고 있는 상황을 을목이 양인 합살한다. 위기가 왔는데 해결되면 더 커진다. 을목이란 거, 여기 을목 겁재인데 여기 진중에서 올라왔잖아. 그럼 형제, 자매, 그죠? 그 다음에 사회에 또 나를 도와주는 상사 또는 형제적 도움이 반드시 있다. 그리고 진중의 을계무 계수가 뭐냐면 여기는 편인이잖아요. 이 편인은 필요에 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오화 상관도 계수로서 폐인하고 드러나지 않는 불만 정도는 가지고 있는 내가, 아, 상관이 있는데 재격이면 상관경을 하다가도 돈 때문에 참는다. 비겁으로 보면 야 니네들 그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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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지 말자. 어? 야, 돈 때문에 참어 참어. 그래서 재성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부각을 시켜서 참게 되는 거고, 재성은 결과이고 재성이 없으면 뒤생각 없이 행동하고, 또 재성이 있으면 계산기 따져보고 손익분기를 따지면서 상관짓 하는 것. 재격의 상관경관은 그러나 싸움 나는 곳을 잘 가게 되는데, 재격의 상관경관은 가면 상관경관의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근데 어떻게 돼? 재격 결과를 내주는 중재를 하는 어떤 그런 중재를 잘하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천간으로 갑을목이 왔을 때 양호하죠. 재성이 무토가 다소 상하긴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그닥 크게 어떤 그런 건 없습니다. 어, 다시 이제 을, 을목이 들어왔을 때 들어오면 합거가 되는데 무토가 살아나는 경우 갑을목 양호합니다. 그다음 병정, 무토, 기토 마찬가지 식상하고 이제 재성운이 되는데 이거 마찬가지 양호하죠. 그런데 여기에 불리한 건 뭐냐면 경금하고 신금이 들어오면 을목이 묶이게 되고 또는 이게 나를 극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경금, 신금을 제외하고 다 괜찮다. 어, 임계수도 마찬가지. 재극인 돈으로서 문서를 잡는 것, 어떤 그런 행위도 될 수 있습니다. 지지로서 보면 해자축, 그 다음에 인묘진, 사오미, 신, 신유술자, 지지로서 여기 진토의 어떤 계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뭐야, 용신운이죠. 진중의 계수가 정인이기도 하고, 무기토가 여기 입묘되는 시기, 그 다음에 갑 입장에서는 재성이 약해지는 것, 월지 용신은 탈이 없는데 이런 시기에는 문서를 잡는 것, 이거는 문서를, 그러니까 재성을 문서로 잡는 어떤 재극인의 어떤 그런 현상인데 오랜 기간을 설정을 해서 어, 갖고 있는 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런 데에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면 뭐 주식, 장기 주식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화 기준으로는, 오화가 나, 나죠. 나 기준, 오화 기준으로는 인성은 내가 공부하는 시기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장원급제를 하고 실무교육을 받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입묘진, 이건 천간을 봐, 그러니까 입묘진은 지지가 입묘진의 위에 천간을 봐야 되지만, 이제 비겁운으로 규모가 커지는 시기, 그 다음에 경쟁하는 시기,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자원급제를 하고 같은 무리끼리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기 때문에 친구를 좋아하는 어떤 그런, 예, 시기도 될 수 있겠다. 네, 사오미는 뭡니까? 사오미는 재격의 식상운이죠. 그럼 식상, 생재, 관이 조금 다치는 경우는 있지만, 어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무리하게 일을 하다가 보면 이 일에 일욕심을 내다가, 아, 일욕심을 내다가 조금 다치는 경우, 이런 것도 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신유술. 신유술은 뭡니까? 이 신유술은 이 을목이, 을목이 힘을 잃으면 재생살이에요. 왜냐하면 경금 바로 때리니까. 그 경우에 만약에 띠를 만난다 그러면, 자, 오, 인오술이나 신유술에 관련된 띠를 만나는 것이 좋다. 이건 인연법에서 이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재격에서 상관을 용신을 쓰는 경우입니다. 재용 식상의 경우에는 재가 힘이 강하지 않고 비겁이 강하며 상관이 하나 투출하여 비겁의 기운을 설할 때 가능하다. 재가 왕할 때 상관은 비겁이 없고 상관이 투출하면 오히려 불리하다. 왜냐? 상관은 원래 좋지 않은 성질이기 때문에. 그런데 다만 재가 가벼운데 겁재가 투출하면 부득이 상관을 씁니다. 그리고 상관이 투관되어 있는데 재를 극하는 힘이 지나치게 강해지는 어떤 경우에는 어, 상관이 정관을 상하게 하기 때문에 부귀를 바라기는 어렵다. 뭐든지 적당한 것이 좋다. 재격에 칠살이 있는 경우 칠살을 재와 합하여 존속시키거나 칠살을 제압하고 재를 살아남게 하면 기격이 된다. 이제 자, 이렇게 재격에서 이제 상관의 쓰임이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비겁의 제어를 위해서는 쓸 수 있지만 재가 지나치게 왕할 때는 상관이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어, 그렇다. 그렇지만 반대로 칠살과 이제 결합했을 때는 재를 돕는 구조라면 기격이다. 이렇게 오늘 이번 시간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의 정리는 여기까지고요. 자, 우리가 지금 재성에 대한 그 재격에 대해서 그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우리 십성으로 봤을 때의 그 부, 재산, 돈의 어느 것이 가장 큰가를 따져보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관성이 가장 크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 이제 관인비 식재에서 관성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인성, 인성 다음에 식상, 그 다음에 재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일반적인 어떤 그런 그 개념에서 어떤 그런 부분이고, 실제로 요거에 대한 내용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성은 나라 개념이 되죠. 국가 단위로 보면 어떤 나라의 개념이기 때문에 나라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어떤 그런 개념과 같은 가장 어떤 최고의 가치가 될 수 있겠죠. 현대사회에서 보면 국가의 어떤 그런 위상, 미국이라는 어떤 나라의 어떤 위상이 세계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경찰 국가로서 통제를 하고 있는 그런 걸 봤을 때도 이런 부분들이 가장 최고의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관이라는 게 우리 어떤 그 이름, 명예도 될 수가 있겠고, 사회적인 지위, 그리고 이 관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회사를 만약에 이제 엠앤에이를 한다 그러면 그 회사의 가치를 평가를 할 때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거를 붙여줍니다. 이게 관에 해당되겠죠. 근데 그 관은 역의 원리에서는 누가 식상의 관을 바꿀 수 있거나 통제를 하는 경우가 되지 않습니까? 그걸 하는 경우. 이거 쉽게 말하면 나라 없는 것도 돼요. 나라 없는 것도 되는데, 그러면 관을 식상이 통제를 하고 있지만 리더십이 발휘할 수 있도록 잘 재정적인 지원을 얘가 해주잖아. 식상, 생재, 재생, 관하니까. 그래서 이 역의 원리로 보면 떼어놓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최고의 가치로 따졌을 때는 관이 나라의 어떤 개념이고, 이 과수원으로 봤을 때는, 과수원에 봤을 때는 그 울타리를 포함한 전체 과수나무까지 이 땅까지 포함된 개념으로 생각하면 관이 가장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그러면 인성의 부분 뭐냐? 인성은 뭐야? 문서잖아요. 그럼 문서면 과수원으로 치면 이 땅, 땅을 이야기하는 거야, 땅. 자, 인성이라는 거 요즘 이야기하면 지식, 그다음 문서, 근데 요즘 에이아이, 그죠? 에이아이도 될 수 있겠고, 자격, 그리고 지적 재산권 같은 그런 부분. 지식 기반의 가치를 증대시키는, 네, 가치를 증대시키는 어떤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고, 이 식상과 결합시켜서 창조적으로 강한, 식상이 기술인데 기술에 에이아이를 접목시켜 가지고 자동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서로 조화시켜서 가치를 상승할 수 있다. 이 식상은 뭐예요? 잘 키우는 거잖아요. 사과나무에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도록 어떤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생산력을 강화시켜서, 어, 잘, 그야말로 잘 키우는 내재 가치를 실현시키고 가격 상승과 변동을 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요게 보면 또 요즘 이야기하는 로열티 같은 것도 있죠. 기술력, 어떤 기술 값에 대한 어떤 것도, 어떤 로열티도 될 수 있겠죠. 이 식상 로열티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식상 아까 말씀드렸지만 관성하고 인성이 서로 상극관계인데, 요즘 같은 시대에 변혁하고 혁신을 갖다가 유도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식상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식상의 행위가 식신생재에서 만들어 놓은 이거, 재성이 뭐야? 우리 얘기하는 이 과수 열매인 거야, 열매. 사과의 값. 그러니까 재성으로 따지면 십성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것은 이제 관에서부터 인성, 식상 이런 부분들이 가미된 부분들이 더 가격이 가치가 더 있다. 비겁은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비겁은 내 그룹이에요. 통이 커요. 경쟁 어떤 그런 논리도 될 수 있겠고, 협력의 어떤 부분. 비겁은 그리고 나의 자아의 확장이잖아요. 그리고 세력의 집단인데, 이 집단이 식상생재를 할 때 내 재성을 함께 생해줄 수 있는 그런 거 되면 엄청 이 자체가 원동력 내지는 활동력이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반대로 어, 군겁쟁재도 될 수 있죠. 재성이 적은데 여기에 여기가 나눠먹게 해야 되는 거는 좀 달라지는 경우도 있죠. 요거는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현대사회에서의 그 부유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비겁의 어떤 세력과 삼합, 방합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관성을 통제하기도 하고 식상을 생성하기도 하면서 재성과 상생이 가능한 어떤 그런 부분. 요게 말씀드렸지만 군겁쟁재의 어떤 그런 한계도 있긴 하지만 가치를 키우는 역할을 하는 데는 그릇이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불리하진 않다. 자, 가격과 가치 잠깐 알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이 가격이 재성이면요, 현재 시장에서 실제로 거래되는 어떤 금액들, 화폐 단위로 표현할 수가 있고, 공급과 수요, 경쟁, 뭐 이런 생산 비용 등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결정되는 객관적인 수치, 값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격은, 값은 물건이 지닌 가치를 돈으로 나타내는 것으로 항상 내재 가치와 일치하지는 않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수가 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 대목인데 거기에 과일 값이 기존의 값하고는 달라지는 상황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치는 재성 그 이상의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어떤 자산이라던가 상품, 서비스 이런 부분들이 본질적으로 지니는 유용성, 만족감 또는 내재 잠재적인 수익성을 의미를 하고, 이것은 주관적인 거나 객관적일 수 있기 때문에 미래 가격 변동 가능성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가치가 가격보다 높으면 투자 기회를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격과 가치는, 이제 가격 없는 가치는 좀 공허한 부분이 있고, 가치 없는 가격은 헛된 망상이라는 어떤 그런 연관되고 결부된 성향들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치 투자의 달인들이시죠. 그리고 가치 투자로만 유일하게 부를 축적한, 예, 지금 워렌 버핏 사십오 년 이상의 파트너였던 고 찰리 멍거 할배십니다. 이 내용이 지금 찰리 멍거 할배가 말씀하신 명언 중에 이제 내용인데요. 명성과 정직은 가장 중요한 자, 자산임을 기억하라. 관성이 가장 높은 자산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부분. 그리고 한순간에 이룰 수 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다른 사람이 더 많은, 많이 알도록 돕는 것이다. 매일 아침 보다 더 현명해지도록 노력해라. 계속 공부하는 얘기예요.
투자든 인생이든 쉬운 일이 아니어야 정상이다. 그것이 쉽다고 느끼는 사람은 어리석은 것이다. 어, 오늘 어, 소개드릴 그 사주는요, 워렌 버핏의 가치 투자를 더욱 빛내줬던 사십오 년지기 친구이자 워렌 버핏의 영원한 멘토 찰리 멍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찰리 멍거 이분이 그러니까 워렌 버핏보다 여섯 살이 많습니다. 이십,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일일생이신데 이십, 천구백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그러니까 백 세 되기 약 한 달 전에 돌아가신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자월의 기묘일, 무식상이고, 자월 계수가 편재가 연간에 투간이 돼 있고, 재성국을 이루고 있고, 천간 수생목 갑목에 대해서 재생하는 어떤 그런 상황. 근데 갑기합, 그 정관하고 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게 편재가 가정 이력을 보면 편재가 아버지가 변호사를 하고 계셨고, 이 변호사하고 이제 연방, 할아버지도 연방 법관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이 본인도 나중에 갑기합 토, 토지 관련된, 부동산 관련된 법률사무소를 세워서, 어, 활동을 하다가 지지에 보면 자매 형살이죠. 배우자와 자식 자리가 편관이어서 힘들다. 이때 이십칠 대운 때 지지 어떻게 되냐면, 마, 저기 와이프랑, 첫째 와이프랑 이혼을 하게 돼요. 이혼을 하게 되고 아들 백혈병으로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망을 하게 되고, 거기에 미국의 의료비가 어마어마, 이때 당시도 그렇게 했죠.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잖아요. 거의 전재산을 탕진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자유기문의 자묘형, 거기를 묘유충으로 완전히 이제 헤집어 놔버리는 그런 상황. 이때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생각을 했대요. 뭐냐 하면 돈 버는 것에 대한 생각, 나만의 돈 버는 것에 대한 정관으로서의 투자 철학을 확립하게, 확보하게 되고, 돈을 벌려고 코스트코라든지 이런 그 씨이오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칠 대운부터 해, 묘, 미 워렌 버핏하고 이게 그때부터 해서 이천이십삼 년 돌아가실 때까지 버크셔 해서웨이 이사로부터 시작해서 부회장까지 약 사십오 년간 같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버크셔 해서웨이 성공의 투자적인 어떤 철학, 조언을 하게 됩니다. 워렌 버핏이 지금 천오백억 불 넘는 재산을 이때 오십 세 이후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만들었다고 하는 거잖아요. 이분 두 분 공통점이 있어요. 이분 두 분이 되게 검소하고 이 가치 투자가로서 어떤 그런, 예, 가치투자의 정석적인 달인인데, 그리고 분산투자를 안 합니다. 몰빵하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가상자산을 투자하진 않아요. 비트코인 같은 거. 그리고 두 분 다 독서광입니다. 자, 이 사주의 특징이 이제 일단 천간으로는 뭐, 천간으로는 재극인 하면서 살인상생하는 모습, 재생관이 되지만 지지로는 뭡니까? 재생살이면서 살인 소통하는 입장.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재가 편재보다 재산이 많다는 걸 몸소 실천한, 이분이 이제 그 육십 년간 벅셔 해서웨이를 투자를 하면서 수익률이 오백오십만 퍼센트라 그러죠. 그러니까 매년 이십 퍼센트를 복리로 쌓아서 정재적으로 따박따박 쌓아서 편재보다 더 많은 어떤 그런 재산을 가지고 있는, 어, 찰리 멍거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어떤 그런 좀 돋보이는 부분이 뭐냐면, 투자 대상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연구를 할 때 여러 가지 다양한 학문적인 분석을 가지고 사고방식을 좀 넓게 복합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가지고 사고를 했다고 해요. 뭐냐면 이 투자 대상에 대해서 경제학뿐만이 아니고 여기 보면 심리학이라던가 수학, 물리학, 생물학, 역사 등 다양한 어떤 멘탈 모델을 활용을 해서 어, 투자라든지 인생을 문제를 분석하는 그런 의사결정을 복합적인 의사결정이라고 하는데, 이런 복합적인 어떤 의사결정을 사고방식을 중시를 해서 투자 대상에서 마저도 그렇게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 계수가 뭡니까? 계수가 여기서 편재인데 지혜야. 젠슨 황은 이 그 계수가 식신이었잖아요. 기술에 대한 지혜. 여기는 뭡니까? 투자에 대한 지혜. 이분이 책도 만들었어. 가난한 찰리의 영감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명언들을 만들었는데, 이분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뭐예요? 재극인 재생관 재생살에 꾸준한 자기개발하고 정직과 명예를 중요시 여기는 어떤 갑목 갑기합의 관성적인 어떤 그런 부분, 명예를 중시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이 편인의 인내를 가지고 굉장히 장기적인 안목으로서 어, 투자에 대한 인생을 바라보는 살인상생의 그런 기운 사주, 현재의 워렌 버핏을 있게 만든 굉장히 높은 분이죠. 자, 찰리 멍거 이 사주의 포인트는 재생관의 천간의 모습과 그리고 지지로서 이 관성국을 살로서 재생살하는, 내 현실의 상황에서 굉장히 힘들지만 이 재생살을 어떻게 살인상생으로 풀어내는, 그러면 재생살 힘든 현실을 해결하는데 살인상생, 굉장한 인내력과 공부, 자기개발, 노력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실질적으로 이 재생관이 지, 돈에 대한 지식적인 어떤 그런 부분의 관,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철학의 핵심을 가치가 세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워렌 버핏 투자를 할 때마다 찰리 멍거의 조언을 아낌없이 받았고, 그렇게 해서 둘이서 해묘미 합으로서 어떻게 돼? 사십오 년 동안 함께 일할 수 있는 굉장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현존 지구상에서 가치 투자로서 이만큼 부를 형성할 수 있었던 유일한 분, 가치 투자의 달인, 그 달인의 현인 찰리 멍거의 사주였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그 생활명리학 고급 일곱 번째, 재격 세 번째 같이 학습을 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어, 고급 팔 강에서 마찬가지 재격 네 번째 시간 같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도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부하러 온 내 인생 두려울 거 없습니다. 백호 명리, 생활명리학.